네, 오늘은 오렌지 주스 만들기를 해볼 건데요. 먼저 경화제와 주제를 1대1 비율로 섞어주세요. 약간 오차도 괜찮아요. 네, 제가 계속 레진이 묻어서 장갑을 꼈고요. 이 물감을 짜주신 다음에 오렌지 주스를 만들 거라 섞어주세요. 색에 맞춰서 이렇게 섞었고요. 이 컵에다 제가 색연필 뒷부분으로 만든 컵인데요. 사포질 같은 거 다 해서 여기다 담아주시면 되는데 담고 올게요. 네. <clears throat> 이렇게 만들었고요. 일단 넣었어요. 레진을 여기 가좀 흘릴 것 같아서 여기다 넣었고요. 네, 일단 또 종이 호일을 하나 가져와서 목공풀을 짜주세요. 네, 이게 오렌지 토핑인데요. 요거를 목공풀에다 좀 묻혀서 여기다 어씨. 네, 이제 이런 식으로 목공풀로 해서 붙이면 되는데요. 좀 힘들어요. 이거 진짜 힘들게 붙였는데 이상으로 오렌지 주스 만들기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